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고요한 바다와 함께 펼쳐진 해변에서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햇살이 바다 위를 비추며 반짝이는 모습은 마음을 평화롭게 해줍니다. 석양이 물드는 순간 바다의 색깔에 황금빛이 가득해지며 절경을 선사합니다. 하루의 피로를 잊고 로맨틱한 풍경 속에서 감동적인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두어스의 놀라운 자연은 아름다운 해변뿐만 아니라 웅장한 산맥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키나 하이킹을 즐기며 그리스의 풍부한 자연을 탐험하며 또 다른 차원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Palace Hotel & Spa는 두어스의 환상적인 해변가에 위치한 5성급 럭셔리 호텔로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특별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두어스의 매력을 품은 Palace Hotel & Spa는 고객에게 편안함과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곳의 모든 객실은 널찍하고 아늑하게 꾸며져 있으며 개별 에어컨과 최신형 텔레비전이 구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특히 바다 전망의 발코니에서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명상하는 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알바니아의 매력적인 해안가에 위치한 이 호텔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세심한 서비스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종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비즈니스와 레저 여행 모두에 적합하며 매일 진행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는 언제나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이곳에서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호텔 내 스파는 전문 마사지와 온수 욕조를 제공하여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힐링 공간으로 최적입니다. 또한 실내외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는 활력을 부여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지역 특산물과 다양한 세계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제공되는 뷔페식 아침 식사는 손님들에게 큰 만족을 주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풍성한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룸 서비스도 제공되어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공항 셔틀 서비스와 무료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고객님의 편리한 이동을 지원합니다. 고풍스러운 근처 관광지와 해변가 산책도 즐길 수 있어 관광과 휴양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두어스에서 편안한 휴식과 특별한 기억을 남기고 싶다면 Palace Hotel & Spa를 추천합니다. Epidamn Boutique & Spa 호텔은 두어스에서 고급스러운 휴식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스파 서비스와 훌륭한 다이닝 옵션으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며 친절한 직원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해변과 관광명소 근처에 위치해 편리합니다. 에피담 부티크 앰퍼샌드 스파는 각 객실에서 최고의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널찍한 공간과 세심하게 마련된 시설은 휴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고객님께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아름다운 ocean view가 어우러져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두어스의 매력적인 지역에 위치한 이 호텔은 여행자들에게 편리한 교통과 풍부한 문화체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편의시설은 고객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요롭게 해드립니다. 특별한 가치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장소로 기억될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그만입니다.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는 피로를 풀고 전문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감미로운 칵테일을 즐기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습니다. 이곳의 다이닝 환경은 월드 클래스 요리를 제공합니다. 아늑한 커피숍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맛있는 음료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으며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요리한 다양한 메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위한 완벽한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Hotel Villa Pascucci는 알바니아 두어스에 위치한 5성급 호텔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높은 고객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편안한 휴식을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Hotel Villa Pascucci는 다양한 고객의 취향을 반영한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디럭스 더블 룸부터 스파 욕조가 있는 디럭스 스위트까지 모든 객실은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 특별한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이 5성급 호텔은 두어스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고 있으며 현대적인 설비와 함께 수준 높은 서비스를 자랑합니다. 전용 발코니가 있어 바다 전망을 즐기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숙소입니다. 저희 호텔에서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고객님들의 편안함을 더욱 높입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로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한 후 야외 수영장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원하신다면 호텔 내 레스토랑과 바에서 직접 조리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메뉴는 여러분의 미각을 만족시켜 줄 것입니다. 이외에도 무료 와이파이와 주차장, 세탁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들이 더 편리하게 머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Hotel Villa Pascucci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